여러분, 어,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어, 서울부동산 경험치 못한 위기가 시작됐다. 제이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강좌가 도움이 되시면, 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장 상황을 한번, 어, 살펴보십시다. 국내 민간 대출 속도가 굉장히 이 경제 성장 속도보다 빠르게, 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게 금융위기 전조가 아닌가, 이렇게, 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에 기준으로, 어, 이 전세 보증금 미환수 보증금이 이 얼마인가 하면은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에는 칠십오억 했어요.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는 사백팔십칠억으로 증가했습니다. 이건 전세보증금, 그 반환보증보험 가입자 중 이 전세보증금을 돌려보지 못한 그 금액을 얘기하는 겁니다. 돌려받지 못한 것이, 어, 이백삼십사 건이나 되고 있어요. 이런 가계부채와 전세금이, 어, 우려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우는 고령자 주택 매수 비율도, 어, 문제입니다. 오십 대 이상은 부동산 불패와 정부 무능이라는 무의식이 굉장히 깊게, 에, 있는 사람들이죠. 인구의 한 사분의 일 정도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경영, 경제 상태가 안 좋으면, 어, 오십 대 이상 세대가 주택 매각 가능성이 크다 이거죠. 또 임대 사업자들이 이, 예, 많이 지금, 어, 등록했는데 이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금융에 취약하다 이 말입니다. 이 사람들도 또 아파트 매도 가능성이 크다. 과거의 주택 하락, 가격 하락시를 한번 주목을 해보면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이 년 하락기에 투기 공급, 즉 매 투기 공급의 매물이, 예, 증가했어요. 투기 수요가 감소했어요. 그래서 내린 거죠. 과거 가격 상승 원인은 공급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서울의 주택 보증 보급률은 이천십칠 년에 이미 구십육 점 삼 퍼센트에 도달했습니다.
소비 증가와 경제, 소비 증가가 경제 회복을 이끌고 그 다음에 소득이 증가되고 그에 따라 부동산 가격 상승하면 이건 정상이에요. 예, 정상적인 상승인데 작년에 부동산 상승 어떻게 됐어요? 소비는 늘지 않고 부동산만 상승한 거예요. 경제와 소득이 받쳐줘야 됩니다. 완전 비정상적인 상승이었죠. 주변 환경을 한번, 어, 살펴봅시다. 어, 투자, 수출, 어, 모두 편안하지 않습니다. 이천십일 년하고 이천이십이 년경에 중국에서 상업 영역발 금융위기 가능성이 시작된다. 이건 이 책에, 에, 없는 내용입니다. 다른 미래학자가 예측한 겁니다. 중국의 저출산, 고령화 덧, 또 부동산 버블, 금융 리스크가 <clears throat> 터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팔십오 년 일본에서 이러한 사실이 일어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 한국 부동산 대변곡 구간 진입 가능성이 크다 하고 미래학자는 예측을 했는데 실제로 작년 하반기에, 작년 말에 부동산 꺾이지, 꺾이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 미중 무역 전쟁, 이것도 짧게는 이 내지 삼 년, 길게는 오 내지 칠 년 이렇게 된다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 무역 전쟁은 한국을 잃어버린 이십 년에 빠뜨릴 수 있는 방아쇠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미래학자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전부 지금 부진이, 부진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 지속, 지속되면은 부동산 시장의 기반을 흔들 수 있다. 빚으로 산 집은 결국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면 모래성처럼 무너집니다. 따라서 자신의 상황과 위치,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 장단점을 파악하고 성과에 대한 추정을 통해 가지고 실행 여부, 규모를 결정해야 된다. 최근에 유행했던 똘똘한 한 채, 이게 위험한, 가장 위험한 투자라고 저자는 얘기합니다. 최근 가격이 급등한 똘똘한 한 채 문제 있다 하고 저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이천십삼 년 침체기에 서울 강남은 십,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하락했는데 중랑구는 오히려 십 점 삼 퍼센트 상승했다.
지티엑스, 어, 뭐 이런 말을 많이 하지요. 어, 지티엑스 되면은 뭐, 어, 부동산이 오른다. 성장 시대에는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 어, 그러나 저성장 시대는 다르다. 통행료가 부담이 되니까 이용 객수가 오히려 급감한다. 이거죠. 거래 회전율이 어, 하락하면서 가격이 크게 오른 지역, 이런 지역은 가격 하락이 빨라질 수 있다. 거래 회전율은 실거래 건수를 전체 대상 아파트 전체 건수로 나눈 겁니다. 거래 회전율. 마치 주식에서 주식 거래 회전율 이거하고 비슷한 개념을 지금 여기 쓰, 저자는 쓰고 있죠. 임대주택 비율이 높은 곳, 투기 수요가 증가된 곳이다. 상계 주공 오 단지가 그 예다, 예다라고 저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변화의 시그널을 읽어라. 지금 흔들리는 글로벌 부동산 시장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 글로벌 집값이 서로 굉장히 동자, 동조화가 빨라지고 있다. 따라서 글로벌 집값 변경되는 그런 경향도 우리가 읽어야 된다. 또 변화하는 인구 구조도 우리가 주시해야 된다. 무조건 강남 아파트 선택의 시대는 저물고 있다. 이렇게 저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부동산 강좌는 이걸로 마치고 다음 저의 강좌는 스탠포드 엠비에이 강좌 계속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간의 본능과 출세 경쟁에 대한 얘기를 할 것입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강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강좌가 여러분의 도움이 되셨, 되셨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